역설과 반어. 헷갈릴 때가 많죠? 이것만 생각하면 됩니다. 겉으로 드러난 문장이 멀쩡하면 반어, 이상하면 역설입니다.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길이 끝난 곳에 길이 있다. 어? 이게 뭔 말이죠? 길이 끝났다면서 길이 있다고 하니 이렇게 겉으로 드러난 문장이 모순이고 그 안에 어, 절망 속에서 희망을 가져볼까? 라는 속뜻이 있다면 이게 바로 역설입니다. 하나만 더, 소리 없는 아우성. 아우성이 왜 소리가 없죠? 이것도 역설입니다. 겉이 이상하니까. 반면에 지각한 학생에게 선생님이 한마디 합니다. 너 참 빨리도 왔다. 겉으로 드러난 문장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어법에 어긋남이 없죠. 다만 속뜻과 반대일 뿐이지요. 시험을 망친 아들에게 엄마가 한마디 합니다. 잘한다, 우리 아들 참 잘했네. 이 문장도 겉으로는 멀쩡합니다. 바로 이것이 반어입니다. 오늘의 결론, 겉으로 드러난 문장이 이상하면 역설, 멀쩡하면 반어입니다. 쉽고 재미나는 국풀의 성이었습니다.